불자가 되면 개를 받을 것을 권합니다 왜냐하면 수개는 복을 증대시키는 훌륭한 방법이기때문이샤이 샤인과 이 샤인과 이샤인을이 샤인과 개를 지키는 사실만으로도 많은 면에서 복을 증 l 시킬수 있습니다. 주의하지 않으면 지옥으로 떨어지지만 u 를 지키는 것만으로 미래의 해탈을 얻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 I 를 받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어떻게 지키는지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사원계율에 대해서 했습니다. 현대 시대는 이것을 지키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오계를 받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특히 불사계율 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사음계율을 어떻게 지킬 수 있는지 확실히 알도록 훈련을 받아야 하며 그 계율을 어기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개를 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출가를 하고자 합니다. 출가식 중에 개를 범했는지 묻습니다. 그렇다고 대답을 하면 출가를 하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만두었습니다. 그들은 나는 출가를 할 수가 없어라고 말합니다. 개유를 범하면 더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개를 죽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개를 범한 것이지만 여전히 참회 가능합니다. 사고로 죽이면 여전히 참회 가능합니다. 그것은 작은 비번입니다. 여전히 참회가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피해야 하는 것은 참회가 가능하지 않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참회 가능하지 않은 오개를 범한 사람들도 여전히 출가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특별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는 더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서 듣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한 일화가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고두곤에 계실 때술 취한 바람이 와서 스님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부처님은 그 기회를 이용해 다른 스님에게 삭발을 시키고 가사를 주었습니다. 그는 술에서 깨어나자 놀랐습니다. 그는 스님이 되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도망갔습니다. 다른 스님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왜 술취한 브라만이 스님 되도록 허락했습니까? 부처님께서 이르시길 이 술취한 브라만은 수많은 겁 동안 결코 출가의 마음을 내지 않았지만. 술에 취해서 스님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술에 취했지만 이로써 미래의 그는 세상을 떠나고 돈을 상취할 것입니다 개를 받는 것만으로도 매우 큰 복입니다 이 사람은 술에 취해서 받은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많은 복이 되고 그는 성인이 될 것입니다 무수한 겁동을 그는 브라만의 길을 따랐지만 복이 없으면 여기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개를 받았는데 개에 대해서 알지 못해도 여전히 이로움을 얻습니까? 개를 받았는데 개에 대해서 알지 못해도 여전히 이로움을 얻습니다. 개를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무수한 복을 받습니다. 개를 받으면 개체라는 것을 받습니다. 귀의식과 수 a 에에서라라는을을습습다다 둘째의 n d t h e i 입니다 r 식 중에 s 가 여러분에게 주어집니다 불교에서 그것은 선물입니다 불교 외에서는 단 a 의식이지만 불교에서는 실제로 불보 n 님들이 여러분에게 r e n t s and their 그들은 여러분에게 체를 줍니다 개를 받을 때 술에 취해 있어도 부처님은 그에게 개체를 주었습니다 그가 나중에 그것을 철회해도 여전히 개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성인이 됩니다 의식 중에 개체는 여러분에게 수여됩니다 의식이 있을 때마다 참여하면 복은 계속 늘어납니까? 개를 주기 전에 참회품이 있습니다. 불보살님 앞에서 참회를 합니다. 불보살님은 실제로 거기 있습니다. 참회 중에 여러분은 불보살님의 도움을 받아서 죄를 지웁니다. 그래서 귀의식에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불보살님께서 여기 오십니다. 우리는 잘못을 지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합니다. 그들이 우리의 업을 지웁니다. 그래서 참의 이점이 있습니다. 또한 법회에 참석해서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더 많은 개체를 받지 못합니다. 개체는 오직 새로운 수혜계자에게 수여됩니다. 체는 두 가지 방식으로 주어집니다. 첫 번째, 개사로부터 주어집니다. 보통 개사는 개를 전하기 전에 몇 달간 명상을 합니다. 스스로를 청정하게 합니다. 자신을 청정하게 하면 전하는 체가 훨씬 훌륭합니다. 그래서 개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습니다. 백의 덕 있는 원로 스님을 초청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더 덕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덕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백의 계산은 공납이 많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채가 스님에게서 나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개체가 좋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은 오염된 개체를 받습니다. 개를 주는 사람은 그들이 가진 것을 전합니다. 세 번째 전해 받는 방식은 현존하는 불보살님들로부터 받는 것입니다. 예불 중에 우리는 먼저 부처님과 성현들이 오시기를 청합니다. 우리는 그들을 여기 초청합니다. 여러분이 진실되지 않다면 그들은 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진실하다면 그들은 옵니다. 세 번째 부분은 그들에게서 오는 것입니다. 계사가 미심쩍으면 불보살님들로부터 받으세요 특별한 의식에서 바르게 계를 받기 위해서 관을 하라고 합니다 올바르게 하면 여러분은 엄청난 선물을 받습니다 왜 u 를 불보살님에게서 직접 받지 않습니까? 스님을 통하지 않고 어떻게 불보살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정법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스님이 필요합니다 좋은 스승이 없다면 어떤 법을 써야 하는지 어떻게 알수 있습니까? 스님의 역할은 특정 법을 어떻게 수행하는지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 자신이 보살일 수 있습니다. 운이 좋으면 실제 불보살인 스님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보호합니다. 여러분은 깨닫기 전까지 그들이 보호하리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특별한 사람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어느 단계에 이를 때까지 지원합니다. 법의 전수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마스터가 필요합니다. 불보살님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뿐만 아니라 계사로부터 도움을 받습니다. 때로는 불보살님이 바쁠지 몰라도 당신의 스승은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절에서는 선화상인의 법을 수행합니다. 그의 법문은 위양중 42수헌법이 있습니다. 또한 관음명상법도 있습니다. 관문 문자성, 즉자신의 본성을 듣는 명상법입니다. 그는 세상에 많은 법을 전하셨습니다. 많은 법문은 관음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보살들은 특유의 법을 가지고 있으며 이를 수행하고 완성합니다. 각 보살은 자신이 따르는 자에게 특정한 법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미륵보살의 법과 왕생법도 가지고 있습니다. 의식을 제대로 진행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스님들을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계율을 받고 그것을 어기면 문제가 됩니다. 지옥에 갑니다. 계율을 어겨서 지옥에 떨어지더라도 지옥에서 나온 후에는 혜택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개를 받는 것은 가치가 있습니다. 식차 만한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식차 만한이는 2년입니다. 이는 3인에게 적용됩니다. 그들은 식차만으로 2년을 지내합니다. 야왜 그렇습니까? 부처님 제세시에 저명한 사람의 부인이 인트를 했지만 출가를 하고 비군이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배는 불러왔고 사람들은 의심을 했습니다. 그 때문에 사민이들은 식차만으로 2년간 있어야 합니다. 한 이야기입니다. 한 보살이 전생에 맹독이는 용이었습니다. 용은 많은 실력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처님께 귀를 했습니다. 그는 수행할 곳을 찾아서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명상을 하였습니다. 한동안 명상한 후에 피곤합니다. 그래서 용이 잠에 들면 뱀이 듭니다. 뱀이 되었지만 몸에는 칠보가 있었습니다. 사냥꾼이 칠보를 보고 욕심내었습니다. 용을 생각했습니다. 나는 엄청난 힘이 있다. 그런데 어떻게 이 어리석은 자들은 나에게 대적하고자 하는가? 하지만 나는 개를 지킨다. 나는 그들을 죽일 수가 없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그냥 두자. 이 어리석은 사냥꾼들을 헤치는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보살들은 여러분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얕보지 않습니다. 이 용은 보살의 마음이 있습니다. 그들이 나쁜 사람이지만 그들을 해치지 않습니다. 자신을 보호하지도 않습니다. 이 사냥꾼들은 어리석었습니다. 용을 죽이자. 그는 입욕을 수행했습니다. 눈을 감고 보지 않았습니다. 숨을 참았습니다. 숨을 쉬면 이들을 중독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개를 지키기 위해서 고문으로 괴로웠지만 후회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피부가 벗겨졌고 살이 땅에 떨어졌습니다. 뜨거운 태양이 나왔고 이 용은 물에 가서 몸을 식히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움직이기 전에 벌레들이 살을 먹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그는 이 벌레들을 죽이고 싶지 않아서 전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거기 누워서 햇양과 벌레가 갉아먹는 고문을 견뎠습니다. 오늘 나는 개를 지키기 위해서 나의 몸을 주었다. 미래의 부처가 되면 계속해서 보시를 수행하겠다. 나는 법을 보시하겠다. 서원을 세운 후 몸이 말라서 죽었습니다. 그 즉시 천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들이 괴롭히고 고문합니다. 그들이 당신을 이용합니다. 부당하게 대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괜찮아. 계율을 지킬 거야라고 합니다. 그것이 보살의 행동입니다. 그들이 선하지 않고 나쁘고 여러분을 해치고 부당하게 대하지만 그것을 참습니다. 나는 당신보다 더 중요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보살의 정신입니다. 보살도를 수행할 때 인내해야 합니다. 참을 수 없는 것을 인내합니다. 용은 부처님이었고 사냥꾼은 대받았다였습니다. 부처님을 해체하기 위해서 부처님을 쫓았습니다. 벌레는 8만의 천상의 존재들입니다. 그들은 부처님께서 법을 설하시기 시작한 후에 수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는 이 벌레들을 위해서 몸을 희생하였고 그래서 부처가 되었을 때 그들은 부처님을 따랐습니다 벌레들은 대개 a y 생생 벌레로 남습니다 하지만 용은 부처님이 되었고 그의 복을 이 벌레에게 주었기 때문에 결국 그들은 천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보살 수행의 세 번째는 인욕입니다 인욕은 괴롭힘을 당할 때 괴로울 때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몸은 아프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마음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한 생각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두 가지 종류의 인용 수행이 있습니다. 중생인과 법입니다 중생인을 행하면 헤아릴 수 없는 공덕을 짓습니다. 법인을 행하면 헤아릴 수 없는 지혜를 얻습니다.